어제 살펴본 대로 발람의 예언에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던 발락이 오히려 이 발람의 저주를 받게 됩니다. 이에 발락이 참지 못하고 분노를 합니다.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뼉을 치며 말하되 내가 그대를 부르는 것은 내 원수를 저주하라는 것이어늘 그대가 이같이 세 번 그들을 축복하였도다. 그러므로 그대는 이제 그대의 곳으로 달아나라. 내가 그대를 높여 심히 존귀하게 하기로 뜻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대를 막아 존귀하지 못하게 하셨도다. 여기서 손뼉을 치는 행동의 의미는 환호가 아니라 조롱과 경멸의 의미입니다. 갖은 수를 동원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하였지만 실패한 이 발락의 실망감이 강하게 묻어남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이에 발락은 발람에게 속히 떠나라 라고 명령을 하죠. 꼴도 보기 싫다라는 뜻입니다. 발람이 제 아무리 당시 세계에서 이름을 날리던 강력한 주술사였다고 해도 이스라엘에게 전혀 해를 끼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부귀영화를 목적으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그렇게 시도했었지만 발람은 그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저주의 말이 도무지 입에서 나오지 않았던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굳이 지금 여기까지 온 것은 순전히 인간적인 탐욕 때문이었습니다. 탐욕에 빠져서 혹시라도 하나님이 한 말씀만 더 하실지 알아보고자 했던 것입니다. 자신이 탔던 나귀만큼이라도 하나님을 인식했더라면 적어도 이 길을 걷지는 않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정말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이처럼 발람은 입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면서 속으로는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예수님도 이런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라고 비판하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내가 발람이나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이 아닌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선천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다고 자부할 수 있는 사람은 우리 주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자신이 깨끗하다고 생각하며 남들보다 낫다고 자부하는 그 모든 생각 자체가 십자가 앞에서는 참으로 보잘것 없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중심에 놓고 살아가면서 탐욕을 향해 내딛는 삶에서 벗어나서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겸손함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삶 가운데 함께 하시사 선한 길로 온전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바라보시고 소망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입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며 살지만 그 삶의 동기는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봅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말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감으로 주시는 은혜와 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는 그 어떤 외부의 위협에도 우리를 지키시는 줄을 믿으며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새로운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립니다. 주의 길로, 선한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